클로봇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클로봇 이십 일 이동평균선상에서 지지를 확인을 하고 눌림목 조정이 일단락이 된 채 재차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아, 장대 양봉 상한가까지 진입하면서 불기둥을 만들어내는 가운데 아, 또다시 신고가를 갈아치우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장 이후 최고가를 갱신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어, 오늘 로봇 섹터들 강세 역시 주목이 됐었죠. 무엇보다도 반도체와 함께 이 로봇 섹터 주식들 시장에 일단 주목을 받았는데, 최근에 일본의 소프트뱅크 그룹이 스위스의 아세아 브라운 아, 보베리의 로봇 사업부를 인수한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이 국내 로봇주들에 대한 관심들도 어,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 이루어진 소프트뱅크의 에이비비 로봇 사업부의 인수 계약의 경우에 우리 국내 시장에서도 어, 로봇 관련주들의 매수를 자극을 했는데, 인수 규모가 무려 오십삼억 칠천오백만 달러죠. 우리 돈으로 하나로 환산하면은 칠조 육천억 규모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소프트뱅크는 내년 중으로 에이비비 로봇 사업의 인수 절차를 마무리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이 에이비비의 경우에는 스위스의 대기업으로 세계 로봇 시장에서도 선두권 주자로 평가가 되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앞으로 로봇 시장의 상승의 촉매제로 또 작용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지금 아, 클로봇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악성 매물에 대한 부담에서 자유로워지고 있는데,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더 이어질 것인지, 그렇다면은 목표 가격은 얼마 정도로 잡아나갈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김사부가 속 시원하게 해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함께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우리 시청자들, 구독자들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완전히 공짜로 지금 시초가방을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는데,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수익들이 어마어마하게 터지고 있죠. 날마다. 오늘도 추천해드리는 종목에서 상한가 종목들이 나와주고도 있는데, 사실, 어, 일단 시초가방은 무료이기 때문에 누구나 이용이 가능하죠. 그래서 잠시 한번 살펴드리고 클로봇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김사부의 시초가방은 추천 당일의 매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지는데요. 어, 지금 스크롤 되고 드래그 되는 데서도 확인이 되어지고 있다시피 일체의 수정이라든가 조작이 없는 있는 그대로만을 보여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시월 들어서 일단 성과들 한번 보도록 하죠.
시월달 추천 종목 시월 일일이었죠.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켐트로닉스 두 종목을 해드렸는데요. 오가노이드 사이언스가 매수가 대비 구 퍼센트 상승 중으로 사만 천팔백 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익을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고, 켐트로닉스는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삼만 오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익을 챙기자로 했죠. 그리고 시월 이일에는 네오셈과 뉴엔에이아이 두 종목을 해드렸는데요. 뉴엔에이아이의 경우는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주로 이만 구천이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익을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고, 네오셈은 매수가 대비 십일 퍼센트 상승 중으로 만 삼천오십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고 안내를 드렸죠. 그리고 시월 십일 로킷헬스케어, 코아시아, 그리고 또 원익홀딩스, 특히 이 원익홀딩스는, 어, 구월부터 여러 번 소개를 드렸던 종목이기도 한데, 반도체와 로봇 복합 테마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일단 로킷헬스케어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이만 구천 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는데, 로킷헬스케어도 지금 한 네 번, 다섯 번째 소개를 드리고 있죠. 이제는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앞으로는 조금, 어, 추천주에서 좀 제외를 할까 합니다. 그리고 원익홀딩스의 경우에도 역시 다섯 번 정도 소개를 드렸던 종목인데, 이번에도 매수가 대비 이십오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만 구천 원부터 상한가 만 구천칠십 원까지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고 했는데 결국 상한가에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이십오, 육 퍼센트 정도 하루 만에 또 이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코아시아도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니까 칠천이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고 했었죠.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확인을 했다시피 적중률과 수익률 측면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아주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적중률이 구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높아지고 있고, 수익률도 지금 십 퍼센트를 기본으로 해서 이십 퍼센트, 오늘 상한가에 나오다시피 상한가도 심심치 않게 나와줍니다. 그러니까 계좌가 아주 빠르게 불어나는 것이죠. 그런데 말이죠. 지금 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등락 종목수를 보면 상승 종목에 비해서 하락 종목수가 압도적으로 많아요. 그러니까 옥석이 구분이 되고 있다. 그만큼 종목 선정에 신중을 기해야 된다는 점이죠. 그래서 지수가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좌가 소폭 불었거나 제자리 걸음을 하는 그런 분들이 많고, 또 오히려 역주행을 하면서 손실을 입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분들에게는 상대적으로 박탈감이 커질 수도 있는데 낙담할 필요 없습니다. 사 분기에 일단 회복을 하면 된다. 지름길을 김사부가 지금 알려드렸잖아요. 보시다시피 이대로만 따라서 그냥 매매를 해보세요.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나간 대로, 지금 추천주 나가고 매도 안내 나가는 대로 따라서만 매매를 하면 계좌가 자연스럽게 불어납니다. 그래서 최소 기준으로 한 달에 백 퍼센트 이상, 지금 이대로만 하시면 이백에서 삼백 퍼센트도 순식간에 나와 한 달에. 근데 최소 기준으로 백 퍼센트 정도 이상의 수익을 현실화시켜보자. 이런 그들을 기대를 하시는 분들은 김사부의 시초가방에 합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단에 번호 있죠. 공일공에 팔삼육에 구육공구로 지금 바로 김사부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다른 거 필요가 없어요. 이, 이, 삼 천 분들이 아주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문자 주신 분들 시초가방에 합류해서 그야말로 계좌가 폭발적으로 불어나는 대단한 경험 직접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클로봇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텐데, 이 국제로봇연맹 아이에프알이죠. 이 국제로봇연맹에 따르면 세계 로봇 시장 규모가 지난 이천이십 년도 이백오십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 한 삼십오조 정도가 되겠죠. 여기에서 이천삼십 년도에는 무려 천육백억 달러 정도, 그러니까 이백이십이조 정도로 가파르게 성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게 연평균 성장률이 이십 퍼센트가 넘는데 아주 그말, 그야말로 고성장세가 진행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만큼 전방산업의 성장, 이 현재 동사가 소속되어 있는 로봇 산업의 성장 아주 가파르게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지면서 동사도 이에 맞춰서 성장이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지죠. 동사는 로봇 서비스 컨설팅으로부터 소프트웨어 기술이라든가 맞춤형 하드웨어 디자인까지 지능형 로봇 서비스와 로봇 솔루션 개발을 공급을 하고도 있죠. 일단, 어, 로봇 솔루션에 특화되는 주력 솔루션은 범용 자율주행 솔루션인 카멜레온이 있고, 그리고 또 다음으로는, 어, 이기종 로봇 에프엠에스 및 관제 솔루션인 크롬스로 구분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특히, 에, 최근에 클로봇은 삼성전자라든가 현대차 그룹과 협력을 하면서 사업 영역을 더욱더 넓혀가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K-휴머노이드 연합의 신규 멤버도 선정이 되기도 했었는데, 롱아, 어, 로봇 통합 지어 기술과 현장 실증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서비스형 휴머노이드 플랫폼 기술 고도화에도 속도를 높여가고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회사죠. 이 로아스를 통해서 글로벌 로봇 하드웨어를 안정적으로 조달해서 유통사업을 영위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실적 측면에서는 아직까지 일단 그 turnaround가 이끌어내지를 못하고 있어요. 해마다 매출은 늘어나면서 성장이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일단 적자 규모도 좀 확대가 됐었죠. 상반기도 이와 같은 적자가 지속이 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줬는데요. 일단 하반기 들어서는 실적이 조금 더 개선이 되지 않겠는가 보여집니다. 어, 올해 매출은 한 사백칠십억 정도로 지난해 이어서 성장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일단 영업 손실의 경우는 삼십칠억 정도, 그래서 상반기에 적자를 감안한다면 하반기에는 어, 일부 분기 흑자를 달성을 하지 않겠는가 보여지기 때문에 일단 실적 측면에서는 올해 이 상저하고 패턴을 보여줄 것이다. 그래서 올해도 적자가 지속이 될 것으로 보이지만은 내년도, 빠르면 내년도, 늦어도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강력한 turnaround가 본격화될 가능성이 높지 않겠는가 라고도 판단이 됩니다. 일단 수급 측면에서 보면은 오늘 외국인들이 폭발적으로 매수를 했어요. 백삼십구만 주 정도나 매수를 하면서 개인들의 매물을 왕창 걷어갔었죠. 개인들은 어시고 나고 팔았는데 이런 물량들을 외국인들이 싹 받아갔습니다. 물론 외국인들의 경우에 이렇게 대량 매수를 한 후에 곧바로 매도를 한 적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의 매수가 계속 지속성을 가지기라고 장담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이런 상태에서 한 번 더 상승을 이끄는 촉매제로 작용을 했다는 점 의미를 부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 눌림목 조절 거친 후에 또다시 한번 상승을 했는데 이번에 보시면 이제 고점 돌파가 이루어졌잖아요. 그래서 이런 가격대, 이 장대 양봉이 나오면은 삼분의 일 정도 이내에서 지지 라인들이 확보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삼만 원대 이상, 삼만 원대에서 기본적으로 삼만 이천 원대 사이가 이제는 주요 지지선으로 확보가 될 것이다. 삼만 원대 이하로 내려가면 안 돼요. 이게 삼분의 이 이하로 내려가면 안 되기 때문에 최소한 삼만 원에서 삼만 이천 원대 라인에서는 지선이 확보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 추가 상승을 시도할 경우에 마디 가격대죠. Round figure 오만 원대 언저리를 전후로 해서 조금 못 미칠 수도 있고 약간 더 갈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오만 원대를 전후로 해서 일단 고점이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분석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무리하게 추격 매수까지는 하는 것보다는 보유자 영역에서 이제 매도 타임을 잘 잡는 것들도 한번 필요해 보이는데, 이 부분 김사부가 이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서 안내를 도움을 드립니다. 현재 보고 있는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를 꾹 누르면 이렇게 링크들을 김사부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 링크를 통해서 어, 클로봇이라고 적고 매수 가격대를 적어주시면 어, 정확한 매도의 급소 포착을 해서 실시간으로 김사부가 안내를 드립니다. 이것들 이용을 해보신 분들은 어, 이미 어, 여러 번 그 확인을 어, 정확도를 확인을 시켜드렸습니다만은 아마, 어, 이번에도 또 역시, 예, 정확한 타점들, 매도 타점들, 어, 잡아서 수익들을 극대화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어려운 분들은 상단에 김사부 번호로 그냥 펩, 아, 일단 클로봇이라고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셔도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링크가 이제 구독자분들 백 퍼센트 무료 입장해달라고 했었는데 시청자분들 마찬가지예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입장을 해주시면 훨씬 더 좋겠죠. 아, 연말까지 이백오십에서 삼백 퍼센트 정도씩 수익을 챙겨보고 싶다. 이런 열정, 야망이 있는 분들, 어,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는데, 김사부가 이제 추석이 지나고 나서 특별한 프로젝트를 하나 발-, 마련을 했어요. 지금 시초가 공략주하고는 마찬가지인데 시초가 공략주를 그대로 복리의 기술을 적용을 하자, 기적을 적용을 하자. 이 주식은 복리다 프로젝트 일기를 지금 진행을 하는데, 단돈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합니다. 많은 금액이 필요 없어요. 백만 원으로만 일단 시작을 하는데 이 백만 원으로 빼지 않고 계속해서 재투자를 거듭을 해서 반년 정도면 복리의 마술로 일억이 통장에 꽂히는 아주 대단한 경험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확인을 드리면, 김사부가 지금 그 시초가방 운영을 하는 것들을 보시면 매일 거의 십 퍼센트씩 이상의 수익이 나잖아요. 간혹 뭐 손실이 나는 경우도 있으니까, 뭐 김사부도 사람이니까 손실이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매일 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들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달 기준으로 본다라면 이십 거래일 기준으로 본다면은 뭐 이백에서 삼백 퍼센트 정도씩 이렇게 수익을 내드린다고 봐야 되는데, 보수적으로 잡아서 그것도 일별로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극히 지극히 보수적으로 잡아서 한 달에 백이십 퍼센트를 계산하는 겁니다. 복리를. 그러면 백만 원 투자했을 때 첫 달에는 백이십만 원 수익이 나오게 되니까 총 금액이 원금까지 합해서 이백이십이 되겠죠. 이걸 다시 재투자를 해서 그 다음 달에 백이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수익을 계산하면 수익금이 이백육십사만 원이 돼서 사백팔십사만 원이 되게 됩니다. 이게 계속 반복이 되다 보면 육 개월 만에 무려 놀라운 수치 일억 천삼백삼십칠만 구천 원이 꽂히게 되는 것이죠. 어마어마하죠. 백만 원으로 육 개월 만에 이렇게 달성이 가능합니다. 믿기지 않으신가요? 이게 지금 시초가방에서 충분히 가능한 거잖아요. 지금 보시면 따라서 매매를 하시면 제대로 매매를 따라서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건데 정말 이대로만 잘 따라서 하시면 충분히 조기 달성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초가방에서 이렇게 그 복리로, 어, 프로젝트 일 기를 하고 있는데 딱 백만 원으로 같이 해보실 분들, 어, 일단 일 기 모집 중에 있습니다. 공일공에 팔삼이구에 구육공구로 문자로 일억이라고 전송을 해주셔야 되고, 이건 일억. 프로젝트 일 기니까 일억이라고 전송을 해주시면 이 프로젝트에 합류를 해서 여러분들의 계좌에 일억이 꽂히는 것 내년 오월 정도까지 한번 기대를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